1998년 6월 29일 강원랜드가 설립됐습니다. 2년 뒤 국내 처음으로 내국인 스몰 카지노가 개장했고 2003년 메인 카지노가 문을 엽니다. 골프장과 스키장 등도 개장해 지난해 매출 1조 6천억 원을 기록하며 복합 리조트로 성장했습니다. 협력업체까지 포함해 5,300여 명이 근무하고 있고 주민 채용 비율이 74%가 넘습니다. 창립 20주년을 맞은 강원랜드는 2025년까지 리조트 이용객 530만 명 유치 등을 경영 목표로 하고 지역 상생협력 강화 등 설립 취지에 충실할 계획입니다.
일단은 직원들은 사기를 좀 올리고 법에 정한 첫 번째 미션이 지역경제 회생이니까 지역경제가 자꾸 안 좋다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달 국내 최대 규모의 워터월드를 개장해 사계절 복합 리조트를 완성할 계획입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성과는 인정하지만 폐광 지역 인구 감소와 경기 침체 등은 여전하다고 하소연합니다. 특히 채용 비리로 인한 부정적 이미지 개선과 2025년 폐특법 종료 이후 자생 방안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카지노가 아닌 관광시설로서 그 지역의 그 경제적인 어떤 이바지를 하고 함께 그 상생할 수 있는 정책을 좀 만들어내는 게 좀 시급한 것 같습니다.
결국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고 지역과 함께 성장해야 하는 엄중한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KBS 뉴스 정면구입니다.